안녕하세요. 요가 강사 이지영입니다. 이번에 배워볼 동작은 삼각 자세라는 동작인데요. 다리 군살 제거와 내장 기능 활성화시켜주는 데 도움이 되는 동작입니다. 더불어 골반과 척추 교정에도 도움이 되는 동작입니다. 그럼 배워보도록 할게요. 먼저 다리를 골반 1.5배에서 2배 정도 넓혀주실 거고요. 오른 다리를 90도 돌려줄게요. 이때 오른 골반이 뒤로 빠지지 않도록 앞으로 밀어서 우리 좌우 골반 일직선 유지해 주실 거고요. 왼 발끝도 오른쪽을 향해 45도 드러낼게요. 두 팔 양옆으로 뻗어서 허리 바로 세워주시고 호흡 마시고 내쉬는 호흡에 상체를 오른쪽으로 기울여서 우리 오른손으로 무릎을 먼저 터치해 볼게요. 왼팔 천장으로 쭉 끌어올리면서 시선 왼손끝 바라보실 거고요. 우리 오른 골반이 뒤로 밀리지 않는 선에서 천천히 내려갈 수 있을 만큼 내려가 줍니다. 골반이 너무 뒤로 빠진다 하시면 그 전까지 해서 유지해 주실게요. 가능하신 분은 발목까지 내려오시고 나의 왼쪽 어깨가 앞으로 쏟아지지 않도록 더 열어내면서 머리도 툭 떨어지지 않아요. 정수리를 정면을 향해 쭉 밀어내 줄게요. 자세 유지하며 호흡 5번 이어갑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돌아오실 때는 나의 시선 먼저 바닥으로 떨어뜨려주고 복부의 힘으로 한 번에 상체에 올라올게요. 손 내려놓고 두 다리를 모아줍니다. 네, 지금까지 삼각자세 배워보았는데요. 한 다리만 진행했기 때문에 반대쪽도 꼭 진행해 주시길 바랄게요. 오늘 하루도 행복한 하루 되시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나마스테.